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0장 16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치 않기 위하여 에베소를 지나 행선하기로 작정하였으니 이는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가미로라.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저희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너희 가운데서 어떻게 행한 것을 너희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를 인하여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꺼림이 없이 너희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거한 것이라. 보라, 이제 나는 심령의 매임을 받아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저기서 무슨 일을 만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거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보라, 내가 너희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지금은 너희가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그러므로 오늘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너희에게 전하였음이라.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6장 21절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 네 마음도 있다. 여러분, 진정한 부는 무엇입니까? 또 이렇게 다르게 이 말씀을 표현하면 복음 안에서 진정한 나의 갈망은 무엇입니까? 이러한 질문을 갖고 오늘 말씀을 같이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17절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치 않기 위하여 에베소를 지나 행선하기로 작정하였으니 이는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가미로라.
바울은 마케도니아와 아가야 지방, 다시 말해서 빌립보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해 모금한 연보가 있었습니다. 그 연보를 전해주기 위해서 에베소 교회를 거치지 않고 오순절이 되기 전에 도착하려고 하니까 바로 가야 됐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교회를 방문하지 않고 바로 갔어야 됐었다 하는 그러한 내용이 나옵니다. 왜 급하게 갈 수밖에 없냐면 단순히 어려운 교회를 돕는 구제가 아니라 이방인 교회와 유대인 교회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라는 것을 가르칠 수 있는 의미 있는 연보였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 당시에 예루살렘 교회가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어려운 교회를 돕는 것도 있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금 빌립보 교회, 이방 교회 아닙니까? 이 빌립보 교회가 모금한 그 연보를 예루살렘 교회에 전해주는 것. 그러니까 이방인 교회와 예루살렘 교회가 하나가 되는 정말 이 굉장히 상징적인 그 의미가 있죠. 선교에 그와 같은 연보를 전해주기 위해서 그 오순절 전에 도착하기 위해서 에베소 교회를 거치지 않고 가야 된다는 거죠. 이러한 이유로 에베소를 그냥 지나칠 수밖에 없었던 바울은 밀레도에서 에베소의 장로들을 청하여 불러서 뭔가 부탁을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에게 하는 말씀은 뭐냐면 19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를 인하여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 꺼리낌 없이 너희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바울이 에베소에서 증거한 것은 믿음에 유익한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꺼리낌 없이 전하여 가르쳤다는 것입니다. 바울의 개인 입장이나 사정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 유익이 되는가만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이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의 믿음을 위한 것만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가능했던 것은 바울에게 있어서 보물은 예수 그리스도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을 시작하면서 우리는 이러한 질문을 갖고 시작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다시 말해서 사도 바울의 그 심령에 있는 보물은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 그런 것을 놓고 사도 바울의 마음속에 있는 보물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놓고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다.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를 인하여 당한 시험을 다 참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왜요? 내 마음의 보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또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꺼리낌 없이 너희에게 너희의 믿음을 위하여 너희 교회를 위하여 나는 다 가르쳤다고 전하여 주고 가르쳐 주었다는 것이죠. 무엇 때문에? 내 심령 가운데 보물이 있는데 그 보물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또 22절에서 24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이제 나는 심령의 매임을 받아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저기서 무슨 일을 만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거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성령께서 말씀하세요. 그 예루살렘에 지금 가게 되면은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그러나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여러분, 사도 바울은 지금 그 심령에 무엇인가 단단히 붙들려 있습니다. 뭐예요? 그 보물에 붙들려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셨습니다. 그 보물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 심령 가운데. 그 심령 가운데 이 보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성령께서 하시더라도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여러분, 내 심령 가운데 보물은 무엇입니까? 내가 정말 갈망하고 사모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혹시 우리는 그 보물을, 그 귀한, 가장 귀한 부를 온통 세상에 두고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러니 예수를 말하면서도 마음은 온통 세상에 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빛과 소금의 역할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지금 사도 바울 보십시오. 환난과 결박과 어떤 핍박이 있을지라도 이 성령께서 그런 게 있을 거라고 얘기를 해주시거든요. 그러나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우리는요, 예수를 말하면서도요, 마음은 다 세상에 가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바울 보세요. 그 안에 보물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길 수 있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학문, 정말 그 시대에 이 짝을 구할 수 없는 그런 지성인이었습니다. 또 가문은 어떻습니까? 또 경험은 어떻습니까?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길 수 있었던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의 심령 가운데 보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교회 여러분, 가장 귀한, 가장 귀한 부는 무엇이냐면 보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나에게 있었다는, 내게 있다는 거예요. 가장 귀한 보물은 무엇이냐면 복음 안에서 갈망과 소망하는 것이 세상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선교를 갈망하고 소망하는 그 마음이 가장 귀중한 부라는 것이죠. 영적인 부. 이것을 사도 바울은 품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말한다고 해서 신앙이 아니고요, 십자가를 말한다고 해서 신앙이 아닙니다. 말이 말로 끝난다면 그것은 신앙을 위장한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내가 신앙인처럼 내가 십자가의 은혜를 이야기를 하는데 그거 다 위장하는 그러한 나의 언어와 나의 삶이, 생활이 참 많아요. 여러분, 한번 오늘 나의 하루의 삶을 한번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신앙인으로서의 살아간다고 하지만 위장된 삶은 혹시 아니었습니까? 예수님이 인생의 보물이며 전부인 그 사람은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또한 부러울 것이 없습니다. 와, 두려울 것이 없고 부러울 것이 없는 사람, 이 사람 승리자 아닙니까? 이 땅에서. 왜요? 그 심령 가운데 보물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무엇입니까? 그 보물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십자가의 은혜만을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려울 것이 없는 거예요. 내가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나는 이미 복음 안에서 구원받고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은총으로 나에게 영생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것을 놓고 볼 때 나에게 두려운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또 부러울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정말 승리자로 살아가는 거예요. 매 순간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유통기한에 있어서 재물은 수십 년입니다. 그러나 유통기한에 있어서 그리스도의 생명은 영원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유통기한이 영원한 생명이 우리에게 있는데 이 땅에 두려울 것은 무엇이고 또 부러워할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무쪼록 다시 한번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 네 마음도 있느니라. 아무쪼록 그 보물이 예수 그리스도 그분임을 늘 고백하면서 사시는 우리 쉴만한 물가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고백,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겠노라고 고백한 것처럼 아버지, 우리도 이 파라과이의 이민자의 삶 가운데 유통기간이 수십 년뿐이 안 되는 재물, 세상 것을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유통기간이 영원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사모하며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